아, 이게 신기하죠, 가네. 이게 총 몇 개예요?
네?
보살님, 총 몇 개예요?
몰라요.
한 사백 개?
네, 그렇다는 것 같아요.
양쪽 먼저 심으시네요?
네?
양쪽 줄로 먼저 심으시는 거예요?
저쪽엔 청양이고 이쪽엔 청양고추.
아, 음. 스님! <laughs> 제가 참 갖고 왔어요.
아, 몇인데 하마세요?
아, 그래도 일할 때는 잘 먹어야 되잖아요.
아이, 민지도, 민지나 샀어.
어, 이 정도면 싱싱한 거죠?
네. 이게 물을 안 줘가 좀 수들해졌어요.
어, 어,
거기에 저 사람이 있는 걸 물 안 줘가지고 그 집에서 물을 안 줬나 봐.
어.
그래가지고 우리 집 와가 물 주고 막 심는 거예요.
집도 바빴나 보다. 이렇게 잡아드릴게요. 왜요?
<laughs> 꽃이 나무가 넘어갈까 봐 잡아주고.
<laughs>
<laughs>
고추를 심을, 고추를 심으면서 다, 그 따먹을 생각하니까 <laughs> 좀 미안, 미안. 응, 좀 섞고, 섞고. 먼지가 많이 나네. 무럭무럭 자라라.
벌금 주고 선영 비로 이거 많이 주고 해가지고 꽃이가 잘 될 거야 원래는.
어구, 잘 돼야지. 올, 올해는 고추지도 조금 넉넉하게 담고, 약간 수두러졌구나.
예. 물을 줬으면 싱싱한데 이게요.
응, 그러게.
그랬는데 물을 안 줘가지고 시들해져. 이거 가져올라니까 그럼 더 시들해진.
그럼 빨리 심는 수밖에 없지 뭐.
아이고 진짜.
날이 추워가지고 아마 빨리 안 사가니까네 클까봐 그랬는 거야.
그렇지.
물을 잘 안 줬네.
음. 크면 심기 힘드니까. 스님 물 주시네요.
예?
스님 물 주시는 거네.
물 끼고 구멍 파야 되지. 손님 구멍 파고 예.
확실히 그래도 하우스 안이라 따뜻하네요. 바깥엔 너무 추운데. 가물어서 물을 넉넉히 줘야 될 것 같죠? 음, 먼지. 그래도 물이 나와서 다행이네. 근데 사람들이 참 그 창의력이 좋은 것 같아요. 그 맨날 물 호수랑 구멍 뚫는 거랑 따로따로 하다가 그래도 물이 넉넉히 나오는 곳이어서 다행이지. 그 구멍에다가 제가 모종을 심어야겠네요. 그래도 역시 고추는 저기 뭐 저쪽 일반 고추도 있어야 되지만 청양초가 있어야지 매큼한 게. 저 모종은 제가 넣을게요. 그래도 우리가 빨리 심는 거 아닌가요? 하우스 아니라? 아니에요, 스님? 스님! <laughs> 얼른 끝내고 참 먹어야지. 이럴 때는 그래도 컵라면이 제일이죠. 빵하고 같이 갖고 왔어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물 주는 거.
에휴, 똑같은 판인데도 작은 게 있고 좀 큰 게 있네요.
네?
똑같은 판인데도 조금 작은 게 있고 시, 실한 게 있고 그러네. 잘 자라라.